마가복음 십 장 사 절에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자, 모세는 이혼 증서를 써주어 버리기를 허락했는데 예수님, 아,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거를 이제 물어본 거죠. 그런데 신명기 이십사 장 일 절에 보면 사람이 아내를 맞이하여 데려온 후에 그에게 수치되는 일이 있음을 발견하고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면 이혼 증서를 써서 그의 손에 주고 그를 자기 집에서 내보낼 것이요. 자, 신명기 구약의 모세의 율법, 하나님이 주신 율법에 의하면 어떠한 부정한 모습, 배우자로서 해서는 안 될 것이 있으면 이혼 증서를 써서 줘라 라고 얘기한 건데, 이것은 어떤 의도가 있는 거냐면 너무 쉽게 어떤 문제가 크지도 않는데 꼬리를 잡고 이혼하지 말고 이 정도의 중대 사안이면 이혼을 하라고 해서 인간의 죄성을 알기 때문에 막으려고 이 정도 선이 아니면 다 이혼하지 마, 이런 의도가 있는 것인데 이것을 잘못 이해한 사람들이 있었다. 그래서 모세의 율법을 따르는 두 파가 있었는데요. 하나는 샴마이 파라는 파가 있고요. 또 하나는 힐렐이라고 하는 파가 있었어요. 그래서 샴마이 파는 되게 강직한 사람이라 이 신명기에 말한 것처럼 조금 이 정도의 문제가 있으면 이혼을 하도록 하자. 그리고 그 외에는 하지 않도록 하자. 이렇게 나갔다면 힐렐파는 조금만 문제가 생기면 이혼을 할 수 있도록 해놨어요. 그래서 랍비 아키바 같은 경우는 아내가 그의 눈에 기쁘지 않거든 이혼하라. 주님, 오, 저는 눈에 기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혼 증서를 줘요. 어떤 것도 있었냐면 요리를 못해요. 그러면 이혼할 수 있었어요. 그게 뭐냐? 인간은 죄성이 있기 때문에 어떠한 선을 그어주지 않으면 다 어떻게 됩니까? 이것 때문에 이혼하고 저것 때문에 상처받고 계속 문제만 제기할 수 있다. 그래서 모세가 율법을 주어서 야, 이 정도 아니면 그냥 같이 살아, 참아, 이 얘기를 한 거예요. 근데 바리새인이 예수님께 이렇게 물었던 목적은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뭐냐면 모세의 율법을 반하면 어, 모세의 율법을 반하네? 예수님 가만두면 안 되겠어. 이렇게 지적하려고 그랬고, 두 번째는 뭐냐? 논쟁 중에 어느 편에 속하면, 예를 들어 힐렐파에 속한다, 샴마이파에 속한다. 그럼 이 논쟁거리가 되니까 어느 당파에 속하네. 그래서 예수님을 올무에 빠지게 하려고 했던 거예요. 세 번째는 뭐냐? 이혼을 반대해요? 그러면 어 세례 요한을 헤롯이 죽였죠. 이혼을 반대하니까. 그러니까 고발해서 예수님도 죽이려고 했던 것이죠. 그래서 이 바리새인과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어떻게 해서라도 좀 어려움에 빠지게 해야 되겠다. 그래서 모세의 율법은 그 당시 사람들에게 너무 중요한 거였잖아요. 모세란 인물은 존경의 대상이었잖아요. 그러니까 모세의 말과 다른 말을 예수님이 해봐라. 가만두지 않을 거야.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걸 어떻게 풀어가셨냐면 창세기 말씀을 들고 오셔서 모세 이전에 주신 말씀을 들고 와서 같이 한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그래서 모세의 법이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법이 훨씬 더 중요해. 그러니까 세상의 법에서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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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욕해, 이렇게 이렇게 하면 고소해. 세상 법은 그렇게 말한다면 우리는 그 세상 법을 따라서 사는 자가 아니라 주님의 법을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요, 근데 종교 지도자들은 모세를 앞세워서 이혼 괜찮은 거 아니야? 그러니까 자기들이 어떠한 법을 만들어서 그 법을 따르게 만들고 사람들을 거기에 올가매려고 하는 것이 있었다. 근데 주님은 어떻게 하셨냐? 주님은 어, 이혼이 중요한 게 아니라 서로 품는 게 중요해. 그래서 어, 우리가 어떻게 살지에 대해서 에베소 오 장 이십팔 절과 삼십이 절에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십팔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와 같이 남편들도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 자신과 같이 할지니. 자, 여기 보면은 이십팔 절 앞부분에 남편들도라는 말이 나옵니다. 남편들도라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 그 당시에는 여자들만 이 법을 따라야 됐어요. 그러니까 남존여비 사상이 있어서 남자들은 되게 쉽게 이혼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데 여자들은 그렇게 이야기를 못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예, 여자만 왜 당해야 돼? 남자들도 이 법을 똑같이 지켜야 돼. 새 계명을 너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근데 여자들만 남편을 사랑하고 복종하는 게 아니라 음, 남편들도 그래야 될 것 같아. 그리고 나서 삼십삼 절에 그러나 너희도 각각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신과 같이 하고 아내도 자기 남편을 존경하라. 이렇게 이야기하셨어요. 그러고 나서 예수님이 문제 삼았던 건 뭐냐면 완악한 마음이에요. 완악한 마음. 여러분, 완악한 마음이라는 것을 다른 말로 원어적으로 표현하면 마음이 차가운 것을 말해요. 히브리어에서 이 완악함이라는 건 바로에게 나오는데 그 원어를 찾아보니까 이 완악함이란 말이 마음을 무겁게 하다, 마음을 완강하게 하다 이런 뜻이 있는데요. 완강함의 또 다른 뜻은 무엇이냐면 마음이 차가운 거예요. 마가복음 십 장 십이 절에 보면 아내가 남편을 버리고 다른 데로 시집가면 간음을 행함이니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래서 남편들도 마음이 차가워지고 간음하고 그렇게 하면은 문제가 되는데 사실은 여자도 문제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셔요. 네. 남편도 간음하고 문제가 생기면 문제지만 아내가 남편을 버리고 다른 데로 시집가면 간음을 행함이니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보시기엔 남편도 문제가 있어서 간음하면 행하면 문제가 된다. 그거를 마가복음 십 장 십일 절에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셔요. 이르시되 누구든지 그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 장가드는 자는 본처에게 간음을 행함이요. 그러니까 남편도 간음을 행함이고 그 다음에 십이 절에 또 아내가 아내도 역시 주님이 볼 때는 그렇게 간음함이 된다. 근데 이 시대에는 여자는 이혼하다는 말을 잘 못한다고 얘기했죠. 그런데 이런 법을 또 넘어서서 이혼을 하려고 했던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중에 대표적인 사람이 헤로디아라는 여인이에요. 헤로디아. 이 헤로디아 여인은 이혼을 못하는데 교묘하게 이혼을 그 전 남편과 하고 자기가 이 결혼하고 싶은 헤롯, 그 당시의 권력자랑 결혼을 합니다. 이것을 지적한 사람이 세례 요한이었죠. 그리고 죽임을 당하게 되죠.
그래서 저렇게 세, 세례 요한이 죽었던 거예요. 근데 이 여인은 엄청나게 무서운 여인이었죠. 네, 이것이 무엇을 말해주고 있냐면 사실은 우리가 우리가 이 헤로디아 여인과 별반 다르지 않다. 우리가 이 종교인들과 별반 다르지 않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우리도 완악한 마음이 우리 속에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왜 이혼을 할까요? 그냥 단순한 배우자만의 이혼뿐만 아니라 우리가 관계에 있어서 왜 배척을 할까요? 우리 안에 차가운 마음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사안, 그러니까 이 사안에 있어서는 좀 문제가 있으니까 이거는 일을 못해도 사람은 우리가 끊어내지 않아야 되는데 우리는 죄인이라 일이 그르치면 나에게 이익이 안 되면 아주 무섭게 잘라낸단 말이에요. 이거는 결코 좋은 게 아니에요. 이거는 주님이 보실 때 기뻐하지 않는다. 나에게 도움을 줄 게 없으니까 헤어진다. 이것은 주님이 보실 때 차가운 마음을 가진 것이다. 여러분, 이 마음을 우리가 가져서는 안 됩니다.